당근 효능과 부작용. 오늘은 비타민A의 왕이라고 칭하는 당근의 효능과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양에서는 당근을 줄기만 약용으로 쓰고 뿌리는 말에게 먹이로 준 채소라고 합니다. 1세기 이후 인간이 식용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샐러드, 카레, 볶음밥, 후식 등에 자주 사용되었다고 해요. 우리나라에 당근이 들어온 시기는 13세기에서 16세기로 추정되는데요. 당근을 한방에서는 구충제로 썼고 각종 약으로도 쓸 만큼 효능이 좋은 뿌리 채소였다고 합니다. 그럼 당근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칼륨 성분이 풍부한 뿌리 채소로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의 칼륨 성분은 고혈압이나 뇌졸중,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8년 동안 9만 명에 달하는 여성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당근을 매일 섭취한 그룹과 전혀 먹지 않은 그룹, 일주일에 2번 정도 먹은 그룹으로 나누어 장기간 실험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당근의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근을 장기간 섭취한 그룹이 전혀 먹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과 중풍의 발병률이 70%나 낮았다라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런 연구 사례로 보아 당근을 매일 꾸준히 섭취를 한다면 혈관 질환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항산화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 안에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줍니다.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여러 가지 외부 요인은 자외선, 흡연, 환경오염물질, 스트레스, 과식, 인스턴트 음식, 염증 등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므로 강력한 항산화제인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나쁜 요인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은 껍질 부분에 많아 껍질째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 성분은 지용성 비타민으로 가급적 기름에 조리하여 흡수율을 높여주는 것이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당근의 비타민 A 성분은 피부 재생과 탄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A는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하고 피부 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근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해치는 요인을 제거해 주어 피부 미백 및 주근깨, 주름, 색소 침착, 여드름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당근을 섭취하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뿐더러 더욱 밝고 광채나는 피부를 얻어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대표적인 성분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는데요. 특히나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A가 간에서 시력 보호나 안구를 보호하기 위해 로놉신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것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혈액 중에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레티날의 재합성량도 감소하고 로놉신의 양도 함께 감소하여 야맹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야맹증을 예방하고 황반변성 발병률을 40% 낮출 수 있으며 안구 건조, 시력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들은 유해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당근을 섭취하면 위암, 대장암, 식도암 등의 소화기관 암 발생률을 낮추어주고 유방암, 폐암 등 다양한 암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은 암 예방을 위한 자연치료제로 꾸준히 섭취를 한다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지원하며 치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A 성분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세균을 차단하는 점막 형성과 보호를 해줍니다. 그러므로 환절기나 겨울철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은 매일 꾸준히 당근을 섭취하여 면역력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100g당 34칼로리로 저칼로리 식품이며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해 포만감을 주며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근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대사 속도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 주스를 식사 대용으로 하거나 간식 대용으로 섭취하고 적당한 양의 운동을 결합하면 체중 조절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주요 성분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몸속에 들어오면 간으로 흡수되어 체내 독소를 배출시켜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 성분은 간에 쌓인 지방을 감소시켜 주어 간질환을 예방하고 건강한 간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간은 우리 몸의 피로를 낮추어 주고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하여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간 기능을 개선하고 몸의 독소를 배출하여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의 가장 큰 장점은 대장 운동을 촉진시켜 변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배변량을 증가시킵니다. 결국 배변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변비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칼슘과 비타민 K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K는 뼈 속의 칼슘을 고르게 분배시켜 뼈의 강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에 함유된 칼슘 성분은 뼈를 구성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이며 골다공증과 같은 뼈 질환을 예방하고 뼈 속의 미네랄 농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매일 당근을 섭취하면 뼈 건강을 유지하고 뼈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부작용. 당근은 대체로 안전한 식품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몇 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베타카로틴 섭취로 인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으며 손발가락이 옅은 주황빛이 돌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비타민 A 과다 섭취로 인한 중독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량을 유지하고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적절한 섭취량과 주의를 기울이면 당근의 많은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당근의 효능 10가지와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